안녕하세요. 오늘 또 어김없이 저희 집 주방에서 시작을 합니다. 이쯤 되면 저희 집 주방 이제 여러분들 주방 같지 않으세요? 네, 오늘 금요일 저녁이고 어, 방금 이제 필라테스 끝나고 왔습니다. 내일 저녁에 또 어김없이 토요일 밤 파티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제가 tiramisu 케이크를 디저트로 대접을 하기로 해가지고 tiramisu 케이크를 만들어 놓고 잘 건데요. 이게 또 한, 하루 정도 냉장고에 숙성? 음, 냉장고에 좀 차가운 상태로 둬야 훨씬 맛있다고 하니까 네, 빨리 만들어 놓고 자겠습니다. 네, 삼각대를 대충 찾았어요. 나만 나오잖아. 그쵸?
어딨지?
이렇게 해서 자, 이거 볼에다 만들어 보겠습니다. 연두부, 순두부 같아.
뭐.
핸드믹서를 이용해서.
좀 크림치즈를 풀어주래. 오! 오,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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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잠깐만. <laughs> 잠깐만. 이거 약간 내가 감당이 안 되는데? 휘핑크림 다. 와우. 한 요 정도만 넣자.
음.
팡커. 고속으로. 오, 된 거 같아.
된 듯? 어.
오. 자, 해볼까? 오빠가 커피물을 타주고 있습니다. 자, 커피물을 살짝 이렇게 탔어요. 커피물 완성. 그?
음, 안 진해.
안 진해? 더 넣을까?
어.
그?
좀, 좀 더 넣자.
좀 더? <laughs> 아니, 아니 tiramisu 먹고 잠 못, tiramisu 먹고 잠 못 자겠어.
좀만 더, 좀만 더.
어쩌다 오빠랑 같이 만드네? 가자. 이렇게 적셔가지고 빨리 넣어야 돼. 부서져.
음,
이렇게 적셔서
음,
슉.
음.
일 층 완성! 이런 다음에 크림치즈를 발라주는 거.
오빠, 어때?
응?
이게 오빠 로망이야? 내가 오빠 로망 실현시켜주고 있어?
어, 맞아, 맞아.
듬뿍. 원래 집에서 만드는 건 듬뿍 해야 맛있어. 자, 또, 또 갑니다. 계속 까주세요.
네?
됐다. 여기에다가도 크림치즈를 미친듯이 놓아줍니다. 아끼지 말아요.
잘하네.
잘하지?
음,
장난 아니지? 이게 맛이 없, 없을 수가 있어?
신기하다.
왜?
누구야, 너?
나 환골탈태했잖아. 해볼까?
음. 똥 모양이야?
<laughs> 이거 망했다. 어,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 해볼래? 나보다 더 이상한데?
내 똥이 더 크잖아.
좋겠다, 오빠 똥 굵어서.
오케이.
baking 자신감이지.
잘하는데? 좀 늘었어.
손에 경련이 일어날 것 같아. 짠! <laughs> 자, 여기에 코코아 파우더. 자, 뭐 이렇게 네. 끝!
끝.
짜라란. 엉망이네. 잘 있었니? 오후.
오빠 좋아할 맛이야.
파티!
처음 봤어. 횟집 가면 있는 당근만 봤지.
미쳤다!
아니 이게
딸기 비주얼 미쳤다.
제가 그 요리학교 다닐 때
어머.
네.
딸기를 저렇게 한번 했어요. 그 케이크를 만들어야 돼갖고 저렇게 했더니 우리 선생님이 너 자꾸 호주 와서 Korean 스타일 하지 말라고.
네. 네, 네. 아, 근데 이거는 거의 배우신.
아, 이게 korean 스타일이래요?
네, 그래가지고 그래가지고 나 이거 그냥 liquor shop에 가서 산 거야.
이제 이 주 동안 냉장고로 밥 먹고 있어야지 뭐.
저희 두 달 만에 쌀 샀어요.
오.
락다운 한다는데 딱 듣자마자.
쌀 떨어졌었어, 오빠?
쌀 없어.
이거 와! 어머나 세상에, 누가 만들었을까? 어머!
우와.
여러분 이것 보세요.
우와.
어, 왜 우아밖에 안 하시?
우와.
우아밖에 안 하시는데?
아, 너무 맛있어 보이는데?
우와.
같이 타고 가자.
아유, 가볍. 진짜 밀려가도 오 분이면 갑니다.
나이스.
오, 이야.
여러분 왜 반응이 시큰둥하세요?
우와. 와.
아, 여기 재미없어서 못 놀겠네.
어.
자, 한 명씩 연장자신부터.
네. 네, 나구나. <laughs> 내가 연장자구나.
야, 근데 맛있겠다.
두 번, 두 번째 한 잔.
오, 어, 진짜 잘 만들었네?
연장자신. 자,
연장자, 연장자
나 왜?
다음 나이 많은 사람.
없어.
저, 왜 나야?
두 번째 한 잔. 아, 언양인가?
다음 나이 많은 사람.
언니, 오빠, 언니.
아, 아, 안 들어, 안 들어, 안 들어.
나이 많은 사람.
그랬어.
한번 쓱 걸리면 돼.
많은 사람.
뭘 쑥 내려야 돼, 뭘 넣어.
뭐야.
<laughs>
아니, 이렇게 찍기만 하고 왜 안 올리시냐고요?
자. 아, 팩폭이네.
어.
언니 최근 또 올렸어요. 무슨 소리야.
뭐 올려놨어?
신기하네.
숨기기 한 거 아니에요?
그런 거 같아.
승민이.
짠.
어, 맛있나요?
뭐 에스프레소 뭐 썼어?
에스프레소요?
저 우리 거 그, 그 스타벅스
그냥
아, 진짜?
캡슐.
네.
되게 맛있는데?
음.
맛있으세요?
어, 진짜 맛있어요.
아,
진짜 맛있어.
진짜
진짜요?
진짜.
맛있어요.
하나도 안 달다.
이거 마스카포네 네가 만든 거야?
마스카포가 뭐죠?
마스카포네는 어떻게 만들어요?
오빠, 단데요?
사야 되나요?
달아서 맛있는데?
아, 그래?
그러니까 그거를 그거 치워야 되는 거 아니야?
아니, 너무 달지 않아서 괜찮은데?
그거
마스카포네를 사갖고 크림 살짝 섞어갖고 쳐긴 쳐야 되거든요?
너무 맛있어.
그러니까.
근데 이거 그냥 산 거 아니에요?
아, 오빠 무슨 소리 쳤어요.
아, 진짜요?
그래. 내가 나 지금 당황했잖아.
근데
근데 진짜 맛있어.
진짜 맛있다.
거짓말 안 하고
근데 진짜 맛있어.
진짜요?
어, 진짜 맛있어.
진짜 맛있어.
이게 내 K 기준이 어, 그러니까.
이렇게 안 달게 했어요. 오빠 좀 조금 안
근데
어,
달게 했어요.
진짜 맛있어.
어.
응.
왜냐면 나는 냄새를 못
커피 마시고 싶다.
커피 커피 줄까요?
맡아서 내가 먹었을 때 달면 아니 단 거 진짜 좋아해.
아, 오빠 단 거 별로 안 좋아한다 그랬죠?
에?
그러니까 내가 먹었을 때 단 거라고 생각하면 진짜 너무 달아서 먹기 힘든 정도야.
네.
아,
근데 내가 먹는데 안 달면 괜찮다는 소리야.
근데 진짜 맛있어.
진짜.
응, 정말 맛있는데?
인정?
<laughs>
그게 무슨 말이야, 언니?